여러분, 패러다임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그 글들이 들어있는데, 저는 앤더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야기한 paradigm shift만큼 제 마음에 와서 확 닿는 실화가 없었어요. 아마 여러분들께서 설교를 통해서 몇 번 들으셨을지 모르지만 한번 들어보세요. 패러다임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어느 주일날입니다. 뉴욕 지하철을 탔어요. 주일이 돼서 지하철 안에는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 드문드문 앉아 있었어요. 어떤 사람은 신문을 보고, 어떤 사람은 눈을 감고 명상을 하고, 어떤 사람은 밖을 물끄러미 내다보고 있습니다. 어느 역에서 정차를 했는데 한 삼십 대 되는 남자가 애들 한, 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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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을 데리고 탔습니다. 다시 전철이 출발을 했는데 전철이 출발하자마자 이 두 애가 돌아다니면서 장난을 하기 시작합니다. 신문 보는 사람한테 가서 신문을 빼앗기도 하고, 그 다음에 눈 감고 조용히 앉아있는 사람 다리를 가서 툭 차기도 하고, 막 이 애들이 버릇없이 막 사방을 다니면서 야단을 치는데, 그래가 사람들이 무슨 이런 애들이 있나 하고 아니꼽게 쳐다보고, 그 다음에 애를 쳐다보다가 기분이 상하니까 그 애 아빠, 아빠 되는 남자를 자꾸 쳐다보는데, 이 아빠는 또 과간이에요. 눈을 지그시 감고 애들이 무슨 짓을 하든지 상관이 없다는 뜻이 앉아있어요. 그래가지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상, 이 상황입니다. 그래서 앤더슨이라는 분이 옆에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댁의 자녀들을 조금 제재를 좀 해주세요. 앉아있는 승객들이 굉장히 불편해하는데, 어, 좀 자녀들을 조금 좀 주의를 좀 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이 남자가 깜짝 깜짝 놀라면서, 아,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자녀들을, 예, 단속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 지금 저는 병원에서 오는 길입니다. 한 시간 전에 아내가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될지 지금 전혀 감을 못 잡겠어요. 그래서 지금 아이들을 제가 단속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선생님 용서해 주세요. 앤더슨이 그 말을 듣자마자 얼마나 충격받았겠어요. 자기 부인이 지금 세상을 떠나고 애들을 데리고 허겁지겁 지금 집으로 돌아가는 남자. 상황이 그렇다는 것을 알자마자 드디어 이 앤더슨의 무엇이 변화가 일어납니까? 패러다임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상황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져 버렸어요. 애들이 그렇게 뛰어다녀도 그것이 시끄럽다고 생각이 안 되고, 자기 아빠가 애를, 애들을 주의시키지 않고 가만히 앉아있어도 왜 저 남자가 저렇게 멍청해 하던 생각이 다 없어져 버리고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가정에 위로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으로 금방 바뀌었다고 말이에요. 이게 패러다임 shift입니다. 보는 관점이 달라집니다.